안녕하세요. 요리슈입니다. 오늘 소개할 요리는 냉굴탕입니다. 백종원 씨가 이천십오 년 집밥백선생에서 선보인 걸로 널리 알려진 요리인데요. 사실 여기보다 더 먼저 냉굴탕을 소개한 프로그램이 있긴 해요. 지금으로부터 십오 년 전인 이천십 년에 방영했던 진짜 한국의 맛이라는 프로그램이에요. 굴무침처럼 만들다가 마지막에 물을 확 부어서 국물 요리로 만드는데 이 냉굴탕이 충청도 향토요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댓글을 보니 사십삼 년을 충청도에서 살았지만 본 적이 없는 요리라고 하는 분도 있었습니다. 혹시 이 부분에 대해 정확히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향토 음식이든 아니든 그보다 중요한 건 맛이겠죠? 어떤 음식일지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많이 필요하진 않아요. 파, 배, 그리고 생굴입니다. 여기에 몇 가지 양념들이 있으면 됩니다. 빨리 받을 수 있는 생굴이 이 킬로그램짜리밖에 없어서 냉큼 주문했는데 생각보다 양이 많아 큰일이네요. 만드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굴은 굵은 소금을 넣어 씻어준 다음 물에 세 번 정도 다시 씻어주세요. 이제 양념을 만들 차례인데요. 설탕을 한 숟갈 반 넣고 식초 다섯 숟갈, 진간장 삼분의 일 컵을 넣고 마지막으로 물 두 컵을 부어줍니다. 배는 얇게 썰어 넣어주고요. 파도 썰어 넣어줍니다. 그리고 생강 삼분의 일 숟갈, 간마늘 반 숟갈, 고춧가루 두 숟갈을 넣습니다. 이제 아까 씻었던 굴을 얼음과 함께 넣은 다음 잘 저어주면 냉굴탕 완성입니다. 늘 그렇듯 비주얼은 그럴싸한데 맛은 어떨지가 궁금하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런 맛이구나. 일단 양념은 굉장히 맛있습니다. 간장과 설탕, 식초가 어우러지면서 새콤달콤하면서도 짭조름한 느낌을 잘 살려주네요. 그 메밀소바 국물 아시죠? 그거랑 약간 비슷해요. 거기에 식초를 좀 넣어 드시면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물이 너무 많다는 점이에요. 아주 한강입니다. 국물을 드시려면 이 정도 넣는 게 맞긴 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만드니까 맛이 너무 밍밍해요. 생강과 마늘이 젖먹던 힘까지 다해서 정말 간신히 굴 비린맛을 잡아주는 수준이고요. 라면물 잘못 조절해서 한강이 됐을 때의 느낌이랑 비슷해요. 어쨌든 먹긴 먹는데 맛있다는 생각은 안 들잖아요. 그런 느낌입니다. 두 컵보다는 한 컵이나 한 컵 반 정도가 적당하지 않았을까 해요. 그랬으면 지금보다 더 맛있게 먹었을 것 같아요. 만약 이 레시피 그대로 먹는다면 굳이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차라리 부추 팍팍 넣은 굴무침으로 만들어 먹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면 멸치 육수 넣고 뜨끈하게 끓인 굴탕으로 만드는 게 더 나을 듯해요. 차갑게 먹는 굴요리 중에서 국물 요리는 거의 없지 않나요? 저도 굴김치, 굴무침, 굴젓 같은 것들만 먹어봤었고요. 굴에 물을 부어 먹는다는 건 좀 와닿지 않는 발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인 이유 때문에 더 먹긴 어려울 것 같네요. 제가 작년에 생굴을 먹었다가 노로바이러스에 걸렸었거든요. 말로만 무섭다 무섭다 들었지 실제로 걸려보니까 와, 진짜 죽다 살아났습니다. 정말 끔찍했어요. 모든 구멍으로 강제 디톡스가 되는데 와. 제가 원래는 생굴 진짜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노로바이러스에 한번 걸리니까 이제 생굴은 쳐다도 안 보게 되었습니다. 완전히 디엔에이에 각인되는 수준의 공포예요. 그래서 저는 너무 무서우니 여기까지만 먹겠습니다. 남은 건 탕이나 부침개로 잘 익혀서 먹어야겠어요. 오늘의 한마디. 역시 뜨거운 것이 좋아.